안녕하세요. 연세본사랑병원 어깨전담 이재정 원장입니다. 회전근개파열 수술은 늘어난 힘줄을 봉합하기 때문에 어깨가 타이트해지고 어깨의 가동 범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보통 어깨 수술 후 6개월에서 1년 정도 재활 기간이 필요합니다. 회전근개파열 수술은 일단 찢어지는 걸 봉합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상처 부위가 잘 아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굳어진 어깨 관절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하며, 셋째가 수술 이후에 약화된 근육에 힘을 기르는 것이 최종적으로 필요합니다. 단계적으로 설명하면 4에서 6주간 보조기를 착용하면서 어깨 관절을 쉬게 하여 봉합한 힘줄이 어느 정도 아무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첫 번째 단계. 그리고 그 다음에 보조기를 풀고 약 8주 동안 수술 후 굳어있는 어깨를 풀어서 운동 범위를 증가시키는 것이 두 번째 단계. 그리고 수술 후 3개월 이후에 어느 정도 힘줄이 단단히 붙어 있을 때 천천히 근력을 키우는 세 번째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재활 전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전근개파열 수술 이후 가장 중요한 것은 봉합한 힘줄이 붙는 것입니다. 수술하고 재활을 빨리 한다고 무리하다가 봉합한 힘줄이 떨어져 나가면 재봉합 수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보조기를 착용하고 있을 때는 충분히 팔을 고정하여 쉬게 하는 것도 재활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수술에서 4에서 6주간은 보조기를 착용하고 어깨를 쉬는 것이 중요한 재활입니다. 재활운동은 수술 부위의 회복과 보호가 목적이기에 본인의 상태에 따라 재활 시기와 운동 방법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도 환자분에게 정답이 되는 운동 방법이라기보다는 많이 일반화시킨 방법입니다. 어깨 재활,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라는 방법은 아쉽게도 없습니다. 지금부터 스포츠 재활센터 물리치료사 분들과 함께 운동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본사랑병원 스포츠재활센터입니다. 보조기 착용기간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술을 하고 보조기를 4에서 6주 정도 차는데요. 이 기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힘줄이 아물도록 자극을 피하고 안정화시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운동 방법과 가지수에 제한이 있는데요. 설명한 두 가지 방법도 만약에 환자분이 통증을 느낀다면 바로 중단을 하시고 치료사나 아니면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일반적인 스포츠 활동의 경우에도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운동과 운동 사이에 충분히 근육을 휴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조기를 착용하는 시기는 이 휴식기에 해당하는 시기이고 힘줄이 아물고 근육이 부기가 빠지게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보다 보조기를 차고 열심히 쉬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통해 건강한 몸을 회복하기를 기원합니다.